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심마니입니다. 저는 요즘 제가 생각해도 좀 이상해졌습니다. 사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서울 아산병원에서 위암 수술을 했고요. 지금은 회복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주변의 지인들께서 저보고 이상하다고 합니다. 아, 이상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암 환자였던 사람이 완전하게 회복된 상태도 아닌데 환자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암 수술을 한 다른 사람들을 보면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활동하는 것도 많이 힘들어하는데 저는 전혀 환자같이 보이지 않는다고요. 어, 저는 수술한 지 아직 이 년도 되지 않은, 어, 현재 이십이 개월 십일 일 밖에 지나지 않았거든요. 저는 평소에 직업이 산삼과 약초를, 어, 채취하러 산행을 하는 산꾼, 어, 심마니입니다. 그런데 제가 동료 심마니들과 산행을 할 때나 식사를 할 때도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점이, 예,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산을 더 잘 타고 식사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하니까 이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왜 다른 분들과 다른 것인가? 그 힘이 어디서 오는 걸까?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긍정의 힘. 살면서 힘든 일이 있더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걱정, 근심하지 않는 것. 이런 것이 바로 힘이 되는 것이죠. 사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걱정하고 근심을 한다고 그 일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걱정, 근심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이 있는지 해결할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죠. 아무리 생각해도 좋은 방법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흐르는 시간이 또는 흘러가는 세월이 해결해 줄 겁니다. 어, 저의 유튜브 어, 이름이 노래하는 심마니 아닙니까? 저는 노래를 좋아합니다. 제가 예전에 영월에서 택시 운전을 한 적이 있습니다. 혼자서 손님이 없을 때 혼자서 노래를 했습니다. 그때 손님이 예, 타시면서 하는 말씀이, 기사님 오늘 기분이 어, 기분 좋은 일이 있나 봐요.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요? 라고 말했죠. 노래를 크게 부르는 거 보니까요. 라고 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기분이 안 좋을 때도 노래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요. 왜요? 라고 묻기에 기분이 꿀꿀할 때 노래를 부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 예, 오늘 참 좋은 거 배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 저는 종교인입니다. 신앙이, 신앙인이고요. 종교인입니다. 더 어, 자세히 말씀드리면 장로교회 장로입니다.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긍정의 힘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다른 환자들과 다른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종교인이 아니더라도 저처럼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의 힘을 갖는다면 절대로 나쁘지는 않을 테니까요. 제 말 한번 믿으시고 한번 어, 해보십시오. 어, 한번 해보십시오. 긍정의 힘을 한번 의지해 보십시오. 네, 부탁해요. <laughs> 아, 저는 오늘 전국에, 아니 전 세계에 살고 있는 어, 몸이 예, 연약한 분들, 또 몸이 예, 육신이 예, 아프신 분들께 한 가지 제안을 할까 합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 치료하는 광선이라고 했습니다. 이 제목의 말씀은 어, 우리가 보는 성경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인데요. 말라기서 사 장 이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서 아픈 부위를 치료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정신적, 육체적 고통 중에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좋은 정보도 공유하면서 서로서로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어, 저와 함께 어, 참여하실 분은 어, 제가 번호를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핸드폰 공일공 오삼칠이 삼삼이구 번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모든 사람들에게 실명으로 기도를 부탁해도 되고 이름을 밝히지 않고 기도 요청할 내용만 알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마음으로 참여하셔도 어, 마음으로 참여하셔서 기도해 주셔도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까지 기도 시간을 갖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계시는 곳에서 그 시간에 같이 참여해 주시면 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시면 우리 모두 함께 서로 서로 그 짐을 나누어지는 사랑을 실천, 실천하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매일매일 기쁘고 행복하게 삽시다. 다음에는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기쁘게 행복하게 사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나 하는 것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또 기대하시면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